우와, 잘 잔다. 상쾌한 아침이야. 오늘은 왠지 기분이 좋은걸? 하늘도 맑고 나무도 푸르고.
영차, 영차. 그래, 조금만 더 힘을 내자.
어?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지? 어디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이야, 내가 드디어 이 세상에 나왔다. 딱딱한 달걀 껍질을 깨고 내가 나왔다고.
어? 너는 병아리 아니니?
그래, 나는 병아리야. 내 노랫소리 좀 들어볼래? 삐약, 삐약, 병아리. 이제부터 날 삐약이라고 불러줘.
삐약이? 정말 멋있는 이름이구나.
근데 너는 이름이 뭐니?
어, 나는 구름 몽실이야.
몽실이? 이름도 멋지구나. 몽실이 너는 내가 딱딱한 껍질을 깨고 이 세상에 가장 먼저 만난 친구니까 우리 아주 아주 좋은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
그래, 그래. 좋은 친구가 되자.
어? 근데 어디서 좋은 향기가 나지 않니? 이게 무슨 냄새지?
정말 아름다운 향기가 나네. 이건 장미꽃 향기야. 그런데 장미가 어디 있지?
우리 장미를 불러볼까?
자, 장미야, 어디 있니?
장미야, 어디 있니?
음, 나 여기 있어.
너 향기가 정말 좋구나. 그리고 너 옷도 참 예쁘다. 근데 너 그렇게 예쁜 옷 어디서 났니?
가르쳐 줄까 말까? 이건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거야.
그래?
삐약이 너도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고, 몽실이 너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어.
하나님이 누구신데?
어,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사랑해주시는 분이야. 그리고 오늘은 아주 아주 중요하고 기쁜 날이란다. 저기 지나가는 애들 좀 봐. 모두 싱글벙글 웃고 있잖아.
정말 모두 웃고 있네. 저렇게 예쁘고 멋있게 하고 어딜 가는 거지?
저 아이들은 달력에 빨간 날에 글씨가 써있는 날에는 항상 저기 있는 저 집에 가더라고. 그런데 저 집은 무슨 집일까? 저기 모여서 무얼 하지?
저기는 교회야. 하나님의 집이지. 모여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드리는 곳이야. 그리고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날이야. 그러니까 부활절이래. 부활절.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저렇게 다들 기뻐하는 거야.
그럼 우리도 저기 교회에 가면 안 될까?
나도 가고 싶다.
그럼 우리 다 같이 가보자.
얘들아, 나도 가고 같이 가.
어?
누구지?
누구지?
어디서 소리가 들려?
어디서 소리가 들려?
난 나비야. 나도 이 공기 속에서 너희들이 하는 소리 다 들었어. 나도 교회 가고 싶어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 축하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열심히 날았다고. 이 예쁜 날개로 춤을 춰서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
그럼 나는 이 아름다운 향기와 이 예쁜 옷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해드리고 싶어.
그럼 난 예쁜 목소리로 찬양해드릴 거야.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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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예수님 승리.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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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그럼 난 뭘로 축하드리지? 그래, 봄이 왔으니 땅에 심은 씨앗들이 잘 자라도록 비를 뿌려야지.
얘들아, 예수님이 정말 기뻐하시겠다. 빌립보 교회 유아부 친구들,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요?
부활절.
그래요. 오늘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부활절이래요. 우리 다 함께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라고 이야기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와, 이야, 우리 친구들.